네, 오늘 성경 본, 어, 본문 말씀은 이사야서 육 장 팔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봉독하기 전에 오늘, 어, 옆에 계신 분, 앞에 계신 분, 뒤에 계신 분들과 잠깐 인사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인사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조금 날씨가 무덥다고 했는데 다행히도 실내에는 그렇게 무덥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아름다운 그 공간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돼서 기쁩니다. 하나님 말씀 봉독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 팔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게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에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본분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보고 또한 세상에 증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감사를 드리오니 이 특권과 같은 은총을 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이 말씀을 먹고 살아갈 수 있는 참된 믿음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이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참된 하나님의 진리가 아버지 하나님 은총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성도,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바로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네, 성교 헌신 예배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이사야서 육 장 팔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은 우리 선교팀이 특별히, 어, 특송한 그 가사와 일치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여러분이 굉장히 잘 이해하셔야 될 대목이기 때문에 오늘 귀를 여시고 마음을 여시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사야서 이 서두에는 일 장부터 오 장까지는 남북 이스라엘 모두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라는 그 연속적인 경고가 나타납니다. 특별히 이 육 장 앞에 있는 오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이 하나님의 심판의 손길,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불순종 때문에 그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지 않고 계속되고 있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무섭게 그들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이사야는 이처럼 모든 것이 이 끝나버린 이 절망의 시대, 여러분, 절망의 시대는 과거의 시간이 아니라 동일하게 현재에도 적용되며 앞으로 다가올 미래이기도 합니다. 절망의 시대의 핵심적인 말씀은 하나님을 모르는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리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무지와 불순종으로 인해서 이 시대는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부름을 받습니다. 이 부르심은 역설적으로 하늘 보좌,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에서 시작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릴 테니까 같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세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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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아멘. 이 장면만 보면 굉장히 영광스러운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스랍은 천사들을 가리키는데 천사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찬양의 시간이 바로 하나님의 책망의 시간이요 심판의 때라는 것이 성경의 진술입니다. 압도적인 하나님의 거룩, 거룩, 거룩함 앞에 지금 이사야가 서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오 절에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그 영광 가운데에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서서 자신이 얼마나 부정하고 모자란 존재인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무너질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앞에서 그는 그런데 회피하거나 숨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사야의 모습을 통해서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만이 가지는 특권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 주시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 자만이 할 수 있는 은총이 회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하지만 이 죄인됨을 부정합니다. 내가 조금 나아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교만이라는 것이 성경의 진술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영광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엄청난 반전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반전 좋아하시죠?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반전이 일어날 때 아, 드디어 뭔가 재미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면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하나님이 그 가운데에 이제 정결케 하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길로 말미암아 이사야에게 그 손길이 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선 죄인이 어찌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그를 치유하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울려 퍼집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결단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장면입니다. 팔 절에서 이사야가 그 부르심 앞에 이렇게 응답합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이것이 이사야의 고백이요 성도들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질문과 이사야의 응답은요, 이천팔백 년 전에 한 선지자에게 주어진 특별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있지만, 죄송한 얘기지만 하나님의 영광은 충만하지만 그 영광이 드러나고 있는지에 대한 회의와 갈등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죄와 절망 속에서 헤매는 영혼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에게 이사야에게 물었던 이 물음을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까? 우리는 때로는 자신의 능력 없음과 그리고 부족함 그리고 혹은 두려움 때문에 이 부르심 앞에서 망설입니다. 이사야는 역시 자기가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라고 절망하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그의 자격이나 조건을 보지 아니하시고 부르시는 이 장면을 여러분이 보셔야만 하고 느끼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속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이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굉장히 시간이 요구되는 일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에 있다 보면 여러 가지 직분을 맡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직분이 어떤 이해관계 속에서 허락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직분을 맡는 걸 부담스러워하고 힘들어합니다. 왜냐하면 시간을 내어 그렇게 하기가, 헌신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그걸 여러분에게 요구하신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걸 거절하겠습니까? 교회와 하나님의 일꾼들에게는 그냥 인간의 이해관계 속에서 세워지는 직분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이걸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특별히 성경 헌신 예배로 선교팀이 나와서 아름다운 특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그런데 이 사명은요, 분명히 아셔야만 합니다. 몇몇 사람의 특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당연히 해야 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맡기신 책임과 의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있든 곳이 어디든 간에 가정이다, 직장이다, 여러분이 존재하는 것이 선교의 장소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을 보십시오. 여전히 마음이 닫히고 귀가 막혀서 하나님의 진리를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스스로 거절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빛을 비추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부르심을 우리가 애써 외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지금 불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부름에 우리가 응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거룩한 부르심이 들리, 들리는 곳이라면, 그것이 교회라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 부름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의 증인으로서 가져야 될 신앙의 태도입니다. 신앙인은 그래서 쉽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 있지만 이러한 헌신과 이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해서 반응해야 하는데 우리의 영이 죽어있으면 반응하지 못합니다. 그냥 주일에만 나와서 예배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다 헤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건 상식적으로도 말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하나님의 그 방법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가 그렇게 판단하고 결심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선교적 소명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몸바쳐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오늘 우리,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이 땅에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목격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부르심은 단순한 감동적인 장면이 아닙니다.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다라는 건 대단히 축복된 것 같지만 여러분, 상황은 그런 축복된 상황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망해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여러분 유토피아로 지금 발전되어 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해십니다. 죄가 더욱더 커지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연약해져가는 시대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모든 희망이 사라져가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세상은 어떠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희망이 온, 온전히 다 사라져가고 있다고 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하고 계십니다. 누가 갈 것인가? 그렇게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는 아직 모든 것이 끝나지 않았고 여전히 소망이 남아있다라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것은 그의 이름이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그 의미를 담고 있어서가 아니라, 그리고 그 이사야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모습, 실력이 아닙니다. 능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 철저히 무너졌던 사람이요 회개했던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로 다시 일으킴을 받는 존재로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그래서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소돔과 고모라가 왜 멸망했는지 여러분, 우리는 압니다. 단순히 성적인 타락이 와서 그 세계가 무너진 게 아닙니다.
의인이 없어서 그 세계가 멸망한 것입니다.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세상이 멸망했거든요. 그러나 그 의인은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그 의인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세상을 유지해가는 것입니다. 이 땅이 멸망하지 않는 이유는 여러분들과 같은 하나님의 자녀, 의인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요, 하나님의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한 회개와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과 은혜에 대해서 늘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육 장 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계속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사야와 이사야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중요한 이유가 굉장히 여러분께서 잘 들으시고 이해하셔야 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신 것을 잘 보시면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신앙이 연약하고 또 이 말씀에 대한 이해가 약한 자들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선택해서 보낸 자를 만약에, 만약 어떤 선교지에 보내신다면 마땅히 변화와 회복이 나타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하나님의 뜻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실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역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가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는지 보십시오. 이사야는 반문하지 않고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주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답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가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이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멀리 옮겨져서 이 땅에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 그러니까 그루터기만 남을 때까지 이사야에게 그렇게 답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직면하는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아도 깨닫지 못하고 돌이키지 않는 것은요, 복음이 없는 영혼들의 보편적인 상태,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이들의 눈은 감겨져 있고 귀는 닫혀 있고 스스로는 진리를 보거나 들을 수 없습니다. 이 이야기가 뜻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진리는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부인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앞에 하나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성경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만 하나님의 뜻을 다른 곳에서 찾으려고 하는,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같이 하나님 말씀에는 관심이 없는 그러한 성도의 그러한 어떤 사람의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수많은 영혼, 생명의 말씀을 보지 못하는 수많은 영혼들이 이 땅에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지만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무지하다고 한다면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많이 알고 많이 이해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그 빛을 비추시고 그 말씀을 끝날 때, 끝날 날까지 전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루터기라는 말이 나오죠. 그루터기의 뜻이 뭐죠? 다 아시겠지만 모든 나무가 베어진 자리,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제 생명이 끝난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는 회복할 수 없을 것 같은 자리를 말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시작된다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다시 시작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선교는 중요합니다. 교회가 있는 이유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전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교는 하나님께서 보냄을 주신 이유는 그 영적 그루터기에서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교회가 어떤 특별한 일을 해나갈 때 그건 하나님의 일이 되어야만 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래서 무관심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의 기도가 후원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여러분, 하루에 일 분, 십 분 내는 거 어려운 일 아닙니다. 단지 마음이 없어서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선교팀뿐만이 아니라 보내는 선교팀으로서 함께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교는 이러한 영적 그루터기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인간의 이해관계가 들어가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만이 있을 뿐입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떻게 보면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말씀하신 이 말씀의 내용이 답답하게 느껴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눈을 감기고 귀를 막으시는가? 왜 그렇게 표현하셨는가? 왜 그렇게 절망의 길로 인도하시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 고스란히 다시 성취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신 다음에 제자들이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장면이 십삼 장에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본문을 인용해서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인용하신 이사야의 말씀은 이사야에게 하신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 앞에서 직접 복음을 선포하셨지만 알고 계셨습니다. 복음은 선포되어지지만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자들이 많지 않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수 있는 게 은혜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앞에 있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이미 허락되어 있지만 이 말씀이 가지는 가치를 모르면 그건 성도가 아니라고 얘기해도 무방합니다. 본다고 다 보는 것이 아니요, 듣는다고 다 듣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은혜를 아는 자로 이 땅에 존재하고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많은 선지자와 의인들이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을 보고자 하였으나 보지 못하고 너희가 듣고 있는 것을 듣고자 하였으나 듣지 못하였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장면입니다. 신앙인으로 성장하는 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일이 어렵다고 느끼는 이유는 하나님께 우리 전부를 다 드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너희가 깨닫는 것이, 너희가 나를 믿는 것이 복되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교회에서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깨닫지 못하는 것은 슬픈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일꾼들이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서 선교지로 나아간다라는 것은 보통 인간이 가질 수 없는 은혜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물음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그래서 깨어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원래 예수님을 원한 적도 필요한 적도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오셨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우리를 위해 지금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우리가 변하기 전에 이미 구원이 완성되었다라는 것, 우리가 그것을 모르고 무관심할 때에도 하나님은 지금 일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 안에 거하는 것이 참된 은혜라는 것을 여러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해 주신 것이요, 함께 가야 될 우리 성도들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여러분들은 이걸 잊지 마시고 시간을 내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선교팀 몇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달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파송된 선교팀 그리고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의 순종입니다. 오늘 드려지는 선교 헌신 예배를 통해서 이런 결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야처럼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나의 부정한 모습을 인정할 수 있는 믿음, 그리고 그분의 은혜로 내가 정결함을 입었다라는 것, 그리고 다시금 주님의 음성 앞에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들은 여러분들에게 기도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의 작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그러한 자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삶을 주님께서 새로운 선교의 현장으로 허락해 주신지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한 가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선포되어지고 계속해서 그 영향력을 가지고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보내는 선교팀으로서 보내심을 받은 선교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지금 마음을 모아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잠깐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